오늘은 깻잎 페스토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먼저 올리브오일 이분의 일 컵과 캐슈 또는 다른 넛이 있으시다면 walnut 아니면, 어, 호두 아니면 잣 이런 종류 삼분의 일 컵, 그리고 깻잎 두 컵 정도, 그리고 치즈 이분의 일 컵, 마늘 두 쪽 종류를 간 걸로 해서 놓으시고, 그 다음에 소금은 사분의 일 티스푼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한데요. 이걸 믹서기에 넣어서 바로 갈기만 하면 돼요. 소독해준 병에 이렇게 페스토를 담아주면 한 달 정도 먹을 페스토 완성이에요. 그러면 편안한 육아를 어느 정도 즐길 수 있어요. 이 소스 하나로. 짜잔!